안녕하세요. 앰플스튜디오 엠마입니다. 아이폰으로 숙제를 하는 방법은 세 가지로 나뉘어져요. 첫 번째, 숙제하는 것을 녹화한다. 두 번째, 녹화한 것을 유튜브에 올린다. 세 번째, 유튜브에 올린 것을 앰플 스튜디오에 공유한다. 자, 함께 해볼까요? Let's go! 시작 전에 주의사항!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어폰을 사용해주세요. 우선 바탕화면에서 설정 어플을 선택해주세요. 중간에 제어 센터를 선택해주세요. 아래와 같은 화면이 뜨면 제어 항목 사용자화를 선택합니다. 하단에 내려보면 화면 기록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 옆에 초록색 플러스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 막대바를 보면 화면 녹화 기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저 버튼을 클릭하면 삼 초 후 영상 캡처가 시작되는데요. 녹화하기 전에 저 버튼을 꾹 클릭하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요. 우리는 저 마이크 오디오를 반드시 켜주시고 숙제를 진행할게요. 마이크 오디오를 켠 상태로 화면 녹화 시작! 자, 이제 유튜브 어플로 들어가서 앰플 스튜디오를 검색하세요. 나오는 채널에 들어가서 재생 목록 선택. 재생 목록에서 본인이 진행하고 있는 과정을 선택한 후 주차별 영상에 맞게 선택하여 진행합니다. 영상의 지시에 따라 열심히 말로 따라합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도 함께 녹음되니 반드시 숙제를 성실하게 진행해주세요. 숙제가 완료되었으면 다시 막대바를 올려서 녹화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방금 녹화한 숙제가 여러분의 사진 앱에 저장됩니다. 유튜브 어플로 다시 들어가 주세요. 상단에 카메라 버튼을 클릭하고 방금 찍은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하단에 개인정보 보호에 미등록을 선택해주세요. 미등록을 선택하면 영상 주소가 있는 사람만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업로드가 되고 있는데요. 유튜브는 업로드를 하고 있는 동안 스마트폰으로 다른 것을 하거나 닫아주셔도 저절로 업로드가 됩니다. 업로드가 다 되면 영상 옆에 점이 세 개 있는 거 보이시죠? 그것을 클릭해주세요. 클릭하고 공유.
아래처럼 링크 복사를 클릭해주세요. 자, 이제 이걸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볼게요. 링크 복사 후에 앰플 스튜디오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숙제 게시판에서 본인 이름이 있는 게시판 선택. 아직은 아무 게시물이 없을 거예요. 게시물 작성하기 선택. 제목에는 해당 주차와 해당 날짜를 넣어주세요. 오늘 숙제가 처음이니까 일 주차 일 일이라고 넣어볼게요. 복사된 링크를 여기에 붙여넣기. 이제 상단에 게시 버튼만 눌러주면 끝!